소상공인진흥공단 대리대출은 직접대출과는 다르게 소상공인진흥공단 이하 소진공에서 해당 정책자금에 대한 추천을 승인해주고 이를 토대로 정책자금 금리를 적용받게 되는 간접대출입니다. 간접대출이라 함은 소진공에서 직접 대출하지 않고 보증재단의 보증서 담보대출로 연계하거나 은행에서 신용대출이나 담보대출로 연계하기 때문에 대리대출이라 불립니다. 최근까지 제가 올려드린 소진공대출은 직접대출만 언급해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직접대출은 소진공에서 심사하고 직접 대출까지 취급하기 때문에 비교적 간소하고 신용으로 대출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에 비해 대리대출은 소진공에서 추천 승인을 받았다 하더라도 보증재단에서 보증서 발급 위하여 심사를 받게 됩니다. 최근에 코로나 자금을 거의 대부분 재단을 이용한 보증서 담보대출이었기에 보증서 추가 발행 여력이 없을 확률이 높습니다. 또한 보증서가 아니라면 소진공의 추천서를 들고 은행에 간다면 그곳도 역시 대표님들의 신용대출을 위해 심사를 하게 되죠. 신용대출 한도가 은행에서 잘 나올까요? 지금처럼 고금리 시기임에도 대출 한도 승인받기 쉽지 않으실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남은 건 은행 담보대출인데 그나마 사업장이나 집이라도 있는 대표님은 담보 제공 여력이 있다면 은행에서 검토라도 해보겠지만 대부분의 대표님들은 담보 제공할 여력이 있으신가요? 그래서 제가 직접 대출만 알려드리고 대리대출은 등록하지 않는 것이기도 합니다. 게다가 최근 소상공인 커뮤니티에서는 이런 글까지 올라오고 있습니다. 대부업체 완납해도 일정 기간 지나야 대출 가능, 재산세나 사업소득 적으면 대출 불가, 일금융권 대출 중 비상금 대출 같은 소액대출 기록 있으면 일정 기간 지나야 대출 가능, 현금 서비스 완납해도 일정 기간 지나야 대출 가능, 물론 은행 측에 확인해봐야 할 부분이겠지만 이리저리 대출 받기가 쉬운 시기가 아니란 얘기입니다. 어떤 분들은 대출 금리가 높다고 하시지만 어떤 곳에서는 금리가 문제가 아니라 대출 승인 여부가 문제라는 겁니다. 소상공인의 코로나 지원 정책은 이미 끝난 지 오래되었고 오히려 원금 상환이 도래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상반기 중으로 정책 자금이 나온다 한들 기존 코로나 자금을 받은 상황이라면 대출 승인은 어려우니 그림의 떡이 될 것입니다. 다만 하반기에 시행 예정인 고금리 대환대출 중 가계대출의 대환 처리에 그나마 단비가 될 듯하나 취급 금액이 이천만 원 정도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내년도 총선이 있으니 하반기에 소상공인 정책들이 나오기 시작하겠다는 기대 정도입니다. 두 가지 모두 미확정 상태이니 내년도 표심을 위해서 움직일 때 소상공인들의 목소리를 많이 내셔야 합니다. 그래서 하반기 가계대출 대환금액도 한도 상승하라 하고 추가 대책들이 나오더라도 코로나 자금은 제외하고 심사하라고 목소리 높이셔야 합니다. 공짜로 지원금 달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대출이자 내는 정책자금을 더 풀어서라도 이 시기를 지나가자라고 얘기해야 하는 겁니다. 안 그러면 다 같이 죽는 겁니다. 하나둘씩 소상공인들 문을 닫고 취업전선도 힘든 상황에서 나라의 경제는 제대로 돌아가겠습니까? 힘든 시기를 유예하며 지나가자라는 거지 대출금을 갚지 않겠다는 것이 아니니까요. 이상으로 직접대출과 대리대출을 이야기해보았으며 아무쪼록 기존 방식 말고 코로나라는 힘든 시기에 지낸 소상공인들에게 새로운 접근 방식으로 정책이 나오길 기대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계속 소상공인 정책들이 나오면 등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라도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